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곤 좋았다라고 하셨습니다. 하운데 이 세상이 너무 악한 사탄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가 어지럽습니다.
주님,
우리나라 주님도 그렇습니다. 주여, 우리나라를 지켜주옵소서.
아멘.
아멘.
사람들이 마음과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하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갈려졌다고 합니다.
주, 주,
어떻게 대한민국의 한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둘로 갈라질 수가 있겠습니까? 주여, 정신들 차리게 도와주시고
아멘.
네,
안일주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셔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세워졌는데 왜 이렇게 믿는 사람들 정신들을 차리지 못하고
아버지.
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 나라가 없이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주,
이 땅이 공산화 되었다면 우린 벌써 죽었습니다.
아버지,
주여, 우리 모든 목회자들, 장로님들, 성도들 정신들 차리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 우리는 앉아서 주여 주여만 찾는 사람들 아닙니다.
아멘.
주의 아버지.
아버지,
믿-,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멘.
내가 좋을 때만 행하고 내가 싫으면 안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주,
싫든 좋든 주님 일은 하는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에도 아골골짝 빈들이랄지로 복음을 가지고 간다고 그랬는데 자기가 싫으면 안 하고 안 가고 좋으면 가는 이런 잘못된 믿음들이 너무나 있고, 지금 어떤 그 좌파 속에 있던 젊은 사람이 빨갱이라고 그래요.
아버지.
자기가 목회자들이 이게 빨갱이 노릇하는 것들을 공개를 했습니다.
주,
그러니 부끄러워서 어디 가서 목사라는 말하기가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주님, 목회자들은 공인입니다.
주, 주,
정말 공인으로서 하나님을 위해서 먼저 순종하지만 나라를 위해서도 봉사할 수 있는 자들이 돼야 돼요.
아멘.
우리들의 정신이 주님 앞에 바로 서야 되고 정직함으로 주님 앞에 바로 서야지, 우리 주님은 사람 외모 보지 않습니다.
주여.
예, 아멘.
우리 행한 것 보지 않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아멘.
우리의 중심을 보시면서 우리 행하는 것을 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여, 주여, 남의 마음을 정말 상처를 주는 자 되지 말고 말을
아버지,
예,
만들어서 남을 괴롭히는 것은 더 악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요.
예,
우리가 그런 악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멘.
주여 아버지.
우리 노회가 정말 벌써 긴 세월을 이렇게 오늘날까지 온 것도 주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지금 노회 시간에 우리 노회원들이 믿음으로 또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로 똘똘 뭉쳐서 이 노회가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노회장님에게 더욱더 힘주시고 또 직분 그 맡은 모든 분들도 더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서 서로 협력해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모든 재정도 주님께서 채워주시옵시고 그 많던 사람들이 다 흩어져 나갔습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 이 우리 노회에 또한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이 악한 세대에 정말 아버지 나라를 위해서 귀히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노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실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가정에도 축복하시고 모든 행하는 일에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